안녕하세요. 키즈누리 부모님들 반갑습니다. 바이블 캠프에 오신 부모님들을 환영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캠핑카를 타고 광야로 떠나셨던 것 모두 기억하시나요? 지금은 바이블 캠프 두 번째 공과 시간이에요. 지금은 2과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을 만나볼 거예요. 2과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변화시키시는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하나님은 40년 동안 매일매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먼저 배고픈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셔서 굶지 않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모르는 광야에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또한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십계명을 주시며 알려주셨고, 하나님이 거하실 성막을 지어서 성막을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알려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인도하신 네 가지 목적이 있어요. 먼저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을 겸손하게 하기 위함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고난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가게 하신 것이에요. 둘째는 시험을 통해 회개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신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매 순간순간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셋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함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을 때, 그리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실 때, 그리고 십계명을 주시고 성막을 만들게 하셨을 때, 또한 성막을 중심으로 살아가게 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순종을 훈련시키셨어요. 순종을 생활화할 수 있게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갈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도록 하기 위해 광야로 보내신 것이에요. 우리 자녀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오늘의 준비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공과책, 그리고 이과 스티커, 그리고 붙임딱지, 그리고 꾸밀 수 있는 색연필과 풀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1과에서 만들었던 이름표도 잊지 말고 챙겨주세요. 지금부터 예수님과 함께 신나는 캠핑을 떠나러 가볼게요. 출발! 햇빛이 너무 뜨거워. 어디로 가라는 거야? 광야의 낮은 햇빛 때문에 너무 뜨겁고 더워요. 추워. 깜깜해. 어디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광야의 밤은 불빛이 없어서 너무 춥고 무서워요. 사람이 살기 어려운 광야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지냈을까요? 이제 번호를 따라 활동하며 말씀을 기억해 볼까요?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잘 색칠해 봤나요? 하나님은 갈 길을 모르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셨어요. 뜨거운 햇빛으로 더운 낮에는 구름기둥을, 불빛이 없어 추운 밤에는 불기둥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셨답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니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뻤어요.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려주는 것 같아. 추운 광야의 밤이지만 불기둥과 함께 있으면 언제나 따뜻해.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에서 캠핑을 계속했어요. 그리고 시간이 흘렀어요. 이집트에서 가져온 음식과 물이 모두 떨어졌어요. 배고파. 밥은 언제 주는 거야? 고기 먹고 싶어. 광야 생활은 너무 힘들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에게 그리고 하나님에게 불평했어요. 하나님은 불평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까지 그들을 먹이셨어요. 무엇으로 먹이셨을까요? 우와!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만나로 만든 스티커를 잘 붙여주세요. 하나님은 만나뿐만 아니라 맛 좋은 메추라기도 내려주셨어요. 메추라기로 된 스티커도 잘 붙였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까지 이스라엘을 먹이셨어요. 우리 하나님 최고! 광야 생활을 하던 어느 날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시내산으로 인도하셨어요. 그리고 모세만 시내산으로 올라오게 하셨죠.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 십계명 10가지의 약속을 두 돌판에 주셨어요. 어떤 약속이었을까요? 번호를 따라가며 하나님이 주신 10가지 약속을 잘 기억해 보았나요? 1에서 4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약속이었어요. 하나님 사랑 글씨에 쓱싹쓱싹 색칠했죠? 그리고 5에서 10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약속이었어요. 엄마 아빠를 사랑하자는 약속 뿅. 이웃을 미워하지 않겠다는 약속 뿅. 결혼한 신랑 신부가 서로만 사랑하겠다는 약속 뿅. 다른 친구의 것을 빼앗거나 훔치지 않겠다는 약속 뿅. 이웃에게 거짓말하지 않겠다는 약속 뿅. 이웃의 것을 뺏는 마음을 갖지 않겠다는 약속 뿅. 하나님이 주신 이 10가지 약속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한 중요한 약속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시키기 위해 광야를 준비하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40년의 광야 생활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되었답니다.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나온 길을 기억하기 위해 함께 활동하며 이야기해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시키기 위해 준비하신 광야. 뜨거운 낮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인도하신 구름기둥 스티커 잘 붙였나요? 추운 밤에 이스라엘을 보호하신 불기둥 스티커도 꼭꼭 붙였어요. 배고픈 이스라엘을 위해 하나님이 주신 만나와 메추라기로 만든 스티커도 붙였지요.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사랑하기로 약속하는 하나님 사랑 돌판 스티커도 잘 붙여주세요. 마지막으로 친구와 가족을 사랑하기로 약속하는 이웃사랑 스티커까지 붙였다면 완성! 우리는 광야에서 변화시켜주신 하나님을 만났어요. 우리 부모님께서는 칭찬의 마음을 담아 이름표 뒤에 이과 칭찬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사랑하는 키즈누리 부모님들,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시키신 것처럼 우리와 자녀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시켜 주세요. 그렇지만 때로는 우리에게 힘들고 어려운 일도 생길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그 시간 속에서 우리와 우리 자녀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라게 하신답니다. 이과 주제를 외치며 인사할까요? 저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잘하셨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